내게 허락된 건 힘겹게 말한 거친 미래로
으라차차 너무 어렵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바닷가 앞에서 맛있기도 하면서 약간 수상하기도 하면서 신기한 음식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바로바로 경상남도 남해 독일마을 안에 있는 완벽한 인생이라는 치킨집, 뭐 맥주집, 뭐 좀 다양한 음식을 팔고 있는 곳인데 약간 석탄치킨이라고 새까만 치킨을 판다고 그래서 먹으면서 리뷰 남겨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손 씻을 데가 없으니까 물티슈로
막 비벼.
깨끗하게 좀 닦고,
겁나 비벼.
소스 이렇게 두 개랑 치킨 하나 해가지고 만 구천 원이고요. 쭈쭈쭈. 와, 뭐 개새까만한데? 완전 다크 다크. 어, 치킨 딱 세 마리밖에 없네. 하나, 둘, 셋, 이렇게 딱 세 마리밖에 없고요. 감자튀김은 일반 감자튀김은 아닌데 요거 좀 뚱뚱하면서 좀 눅눅해지긴 했다. 바닥까지 가져오면서. 무튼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새까만 게 오징어 먹물 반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튀겼기 때문에 이렇게 새까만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뭐지? 음? 치킨 먹고 있는데 뭔가 생선튀김 먹는 느낌? 요즘 안에는 고기이긴 고기인데 겉에 있는 먹물 때문에 약간 생선 그런 향이 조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건 포장하고 지금 한 몇 분이야? 거의 한 삼, 사십 분 지났는데 바삭함 완전 미쳤다. 더 자세하게 바삭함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고기가 좀 큼직큼직해가지고 닭가슴살 아니면 뭐 엉덩이살이나 뭐 그런 건 줄 알아가지고 뻑뻑한 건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엄청 뻑뻑하지도 않아요. 음, 고기 진짜 부들부들하다. 약간 이런 감자튀김? 감자튀김은 그렇게 막 엄청 특출나게 맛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오늘 두 가지 소스를 찍어 먹을 건데, 빨간 거는 칠리 바비큐 소스, 요거 하얀 거는 아이올리 소스? 아이올리 소스인가? 처음 들어보는 소스였어요. 일단 같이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고추장 같다.
음? 아니, 소스 자체도 되게 강력하긴 강력한 그런 소스긴 한데 이 먹물 튀김 이것 때문에 약간 좀 더 묻히는 느낌? 아이올리 소스. 소스가 하얗길래 그냥 뭐 마요네즈 소스나 뭐 그런 걸 줄 알았거든요. 갈릭 마요네즈 소스 같기도 한데 저는 칠리 바베큐 소스보다는 아이올리 소스? 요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요거 하나만 마저 먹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이게 안쪽까지 보이면 좋을 텐데. 음. 서울에도 보면 블랙버거인가? 햄버거도 새까만 거 엄청 그런 거 많잖아요. 음. 아. 어, 이거 다 먹고 나니까 뭔가 살짝 매콤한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기도 하고요. 오늘도 이렇게 좀 신기하지만 좀 괴상하기도 하고 맛있어도 보이지만 좀 아닌 것 같은 그런 석탄치킨. 근데 이렇게 세 조각에 감자튀김까지 해가지고 만 구천 원 정도까지 하면은 다른 치킨 가격에 비하면 살짝 비쌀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치킨 매장들 같으면 이렇게 콜라를 하나씩 해가지고 작은 걸 한 개씩 주는데 여기는 뭐 딱 치킨 전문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석탄치킨 말고도 샐러드
감자전, 소세지, 슈니첼, 튀김류, 뚝배기, 밥, 피자, 아이스크림, 순대, 그라탕, 파스타, 스프, 커피, 수제 맥주, 우유 모든 한상 메뉴.
까지 해갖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 파니까요. 음, 경상남도 남해 독일마을 놀러 오시게 되면 음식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인테리어도 크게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시원시원하게 크고 맛있는 녀석들에서 이렇게 와서 먹고 갔다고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한 조각 남겨놓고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질 시간이 다 됐거든요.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